안녕하세요, 씨티오님. 합병 일 보시느라고 많이 바쁘셨죠?
예, 바빴죠.
네. 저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. 씨티오님, 오늘 첫 질문은 어, 이 block producer 비피와 supernode에 대해서 잠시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?
오늘이 이제 케이오케이 그 mainnet 주변에 대한 얘기 두 번째 시리즈가 되겠는데, 현재 그 케이오케이에서는 완전히 탈중앙화된 수천 개의 어떤 그런 노드로 구성하는 것보다는 그 우리가 다루고자 하는 디지털 컨텐츠의 특성상 스물한 개의 어, 노드로 구성해서 이 mainnet을 운영하려고 하죠.
네.
그래서 이 스물한 개의 비피, block producer라고 하는 이 supernode들을 어, 일곱 개의 region으로 구성하려고 하는 겁니다. 어, 각 region에는 세 개씩의 비피가 있겠죠.
네.
그래서 어, 처음부터 이 스물한 개의 비피가 전부 작동되지는 않을 거예요. 우리가 그만한 많은 디앱들을 처음부터 어, 준비하고 시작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.
네.
그래서 어, 비피의 큰 구조가 어, 두 layer로 되어 있는데, 아래는 커뮤니케이션 layer라고 말하는 어떤 그런 합의를 이루는 layer가 되겠고, 윗단은 서비스 layer라고 해가지고 이제 어떤 실질적으로 뭔가 작동을 하는 디앱들과 이제 그 업무를 하는 어떤 그런 layer가 되겠죠. 그래서 어, 스물한 개 노드 중 상당히 많은 수가 처음에는 아랫단 서비스 layer만 있고 위에는 아직 더미 상태로 없는 그러한 어, 형태로 시작이 될 겁니다.
음. 음.
크게 어, 이 mainnet, 그 다음에 어, 본원 디앱과 sidechain 디앱 등의 관계와 어떻게 작동하는 것을 본다면은, 이제 이 아까 말씀드렸던 그 세 개의 본원 디앱, 그러니까 미디어 본원 디앱, 그 다음에 게임 본원 디앱, 빌트인 디앱이죠. 그리고 또 쇼핑몰에 관계되는 그런 본원 디앱. 이 중에서 이제 우리가 어, 장차 어, 지난번에 제가 어떤 그 우리 피드에서 말씀드렸듯이 메타버스를 우리가 어, 이미 어, 초기 모습을 구현했죠. 호텔킹 이 언저리에서 좀 더 완성된 모습의 메타버스 그 부분이 이 바로 게임 어, 디앱에 연결되어서 어, 펼쳐나갈 겁니다. 그래서 이제 이 그 안에 돌아가게 되는 많은 디앱들, 본원 디앱들 간의 어떤 그런 그 커뮤니케이션, 이제 그 일반적인 용어로는 아이비씨라고 하는데요. Inter-Blockchain Communication. 그 다음에 이 본원 디앱과 다른 디앱들과의 어떤 그런 어, 아이비씨, 그 다음에 디앱과 디앱들 간의 어떤 아이비씨, 이것들을 구현하는데 들어가는 기술들, 흔히 우리가 말하기를 이제 어떤 그런 그, 어, relay chain 기술, 그 다음에 bridge chain 기술, 그 다음에 각각의 어떤 그런 그 디앱을 돌리는 side chain 혹은 parachain 기술이라고 하는데, 이러한 기능들이 어, 우리 케이오케이의 전체 구조에 들어가게 됩니다. 그래서 어, 한 가지 더 붙인다면은 어, 게임 본원 디앱, 거기가 우리 케이오케이의 메타버스가 어, 자리 잡는 곳입니다.
네, 잘 알겠습니다, 씨티오님. 그러면은 그 본원 디앱과 sidechain 디앱에 대해서 잠시 좀 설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예. 이제 어, mainnet 그 자체로서는 기능을 하는 건 아니죠, 사실상은. 이 mainnet 위에서 실제 어떠한 서비스 응용을 우리가 구현하느냐. 이게 이제 우리의 그 생태계의 그 어떻게 보면 목적인데, 우리가 추구하는 것이 어, 디지털 컨텐츠 플랫폼이잖아요. 그래서 크게 어, 세 영역을 우리가 사업의 영역으로, 생태계 영역으로 잡고 있죠. 어, medium, 그 다음에 어, 게임, 그 다음에 어, 쇼핑몰, 이 세 가지의 영역을 잡고 있는데, 그래서 이런 그 어, 쇼핑몰이랄지 게임이랄지 그 다음에 또 미디어, 어, 디지털 컨텐츠가 또 디지털 미디어가 되겠죠. 이 세 가지는 굉장히 중요한 기본 서비스이기 때문에 그것들도 어, 마찬가지로 어떤 디앱의 형태로서 구현이 되는데, 이것은 우리가 mainnet과 밀착해서 제공하려고 해요. 그래서 이것은 어떻게 보면 본원 디앱, 곧 어, built-in 디앱이라고 볼 수 있고, 나머지 다른 디앱들은 이제 어떻게 보면 side chain 형태로서 어, 케이오케이 생태계에 올라가게 되는 디앱들이 되겠죠. 아까 말씀드렸던 그 일곱 개의 region의 어떤 그 한 region은 예를 들자면 그 특별하게 어, 게임에 전담하는 어떤 그런 비피들의 군으로 만들 수가 있겠죠. 이처럼 어, 본원 디앱은 어, 케이오케이 기축통화를 그 token economy에 쓰는 어, 그런 어, 디앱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본원 디앱, 특히 이 미디어 디앱, 그 다음에 어, 게임 디앱, 그리고 어, 쇼핑몰 디앱, 이것은 어, 우리의 그 기축통화인 케이오케이를 바로 어, token economy에 쓰기 때문에 별도의 어, 토큰이 없죠. 그러나 다른 side chain 디앱들은 자체 어, 토큰을 발행하게 됩니다. 그래서 이 케이오케이 mainnet과 어떤 그 interoperable한, 그리고 그 케이오케이 코인과 자기들의 그 어떤 그런 디앱 토큰과 어떤 그런 교환할 수 있는 이런 layer를 갖게 되는 것이죠. 그래서 어, side chain 디앱들이 어떻게 보면 실질적인 디앱들이고 그들은 토큰을 갖는다는 것. 그 다음에 본원 디앱들은 그 자체 토큰이 필요 없고 그걸 이미 고려해서 우리가 케이오케이 mainnet의 기축통화를 어, 발행을 한 것이죠. 충분한 양을 발행했습니다.
음, 매우 복잡하네요, 씨티오님.
예.
<laughs> 씨티오님, 마지막 질문은 어, 디엠아이엠디에 대해서 잠시 좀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?
아, 예. 디엠아이엠디도 어떻게 보면 우리 케이오케이에서 미디움에서 어, 처음 저희가 개념을 정립해 나가는 그런 어, 단어이고 어, 제가 어, 정의한 단어이기도 한데 어, Decentralized 엠아이엠디의 약자입니다. 많은 어떤 그런 그 체인들이, 어, parachain들이 우리 케이오케이 mainnet과 같이 돌아가면서 어, bridge 기능과 릴레이 기능을 통해서 돌아가게 됩니다. 이것들을 저는 이제 multiple instruction, 어떻게 보면 이제 그 블록체인에서도 이 그 체인들이 하는 역할을 어, instruction이라고 본다면 곧 탈중앙화된 엠아이엠디 개념을 우리가 구현하고자 한다. 이것이 이제 우리 케이오케이가 장차 이루고자 하는 어떤 완성된 모습일 겁니다. Decentralized 엠아이엠디. 어, 다음 제가 어떤 그런 칼럼이나 기고문을 통해서 이 내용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한 정리된 내용을 보시게 될 겁니다.
아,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